서울 동작구 사당동 일대가 강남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를 갖춘 주거지로 재평가받는 가운데 재개발 속도가 빨라지며 미래 가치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초고층 역세권 아파트로 조성되는 이수더 서밋이 새로운 랜드마크 아파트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강남 생활권 사당 2동의 핵심 입지로 이수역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이수더 서밋을 소개합니다. 단지는 서울시 동작구 동작대로 33가길 19 일원에 지하 3층부터 지상 37층까지 7개 동 총 870세대로 조성됩니다. 1차 모집은 단 2개월 만에 완판되었고 현재는 2차 모집인데요. 단 400세대 한정 물량으로 빠른 마감이 예상됩니다. 870세대 중 2차 모집분 400세대를 선착순 공급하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 혜택과 100세대 한정 1,000만원 상당의 가전 옵션을 무상 제공합니다. 아파트는 동간을 연결할 스카이 브릿지 시공을 적용했는데요. 주변 대비 높은 스카이라인으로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역할이 기대되며 주차 공간은 총 1336대로 세대당 1.5대의 넉넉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공급되는 평형은 59타입과 84타입으로 실수요자를 고려한 국민평형의 맞춤형 설계를 내세웠는데요. 인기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임대 수요 확보나 환금성 면에서도 뛰어나며 일부 세대에는 넓은 테라스가 주어져 남다른 공간 가치를 선사합니다. 아파트가 사당 2동 중심 생활권에 위치해 있어 이마트, 롯데백화점, 사당시장 등의 다양한 상업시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갖춘 것이 특징인데요. 강남을 누리는 일상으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예술의 전당, 강남 성모병원 등의 강남 인프라까지 가까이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맞은편 3.1공원은 물론 국립현충원, 한강시민공원, 서리풀공원 등의 쾌적한 힐링 자연 공간으로 도심 속 친자연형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뛰어난데요. 단지 바로 앞 남성초, 3일초가 자리해 도보 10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하고 경문고, 동작고 등의 서울 남부의 명문학군이 가까워 12년간 양질의 교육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가까이에 방배 학원가의 다양한 사교육시설도 운영 중이라 학령기 자녀를 둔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교통환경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단지에서 도보 5분 내 접근 가능한 이수역은 지하철 4호선과 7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이며 고속터미널역까지 5분 거리로 강남, 여의도, 용산의 핵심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강남 순환도로 등의 빼어난 교통망도 갖췄는데요. 반경 500m 이내에 경문고교 사거리가 위치해 있어 동작대로와 동강로를 따라 시내외로도 빠르게 이동 가능하고 향후 이수 과천 복합터널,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GTX-D 노선이 더해지며 광역교통망이 확장될 전망입니다. 사당동 일대는 서울시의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한 대표 지역으로 부촌 재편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인근 방배동, 서리풀, 흑석동의 정비사업도 속도를 내고 있으며 실제 사당 이동에서는 지역주택 조합으로 출발한 단지가 2027년 준공을 앞두며 시세가 국평 기준 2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지난 10, 15 부동산 정책으로 서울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며 관련 규제가 강화되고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어 사실상 일반적인 아파트 매매는 거의 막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당 이동 일원에 들어서는 이수더 서밋은 규제 이전 마지막 단지로 평가되며 수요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보기 힘든 8억대부터 시작하는 합리적인 분양가와 최근 발표된 10, 15 규제 미적용 단지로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강남 접근성, 생활 인프라, 주변 정비사업까지 갖춘 이수더 서밋은 향후 사당 권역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전망인데요. 고급스러운 하이엔드급 역세권 아파트로 청약통장이 필요 없는 선착순 기회로 국민평형인 59타입과 84타입으로 서울에서 내 집 마련을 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1차 계약금 1,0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시공으로 혜택을 더했습니다. 400세대 한정 수량 이오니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홍보관에 나와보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홍보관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상담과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